오늘 아침 뉴스 연구소.
오늘 아침 뉴스의 맥을 짚어드리는 시간 뉴스연구소, 오늘도 두 분의 연구위원 나오셨어요. 씨비에스 김광일 기자, 뉴스톱 김준일 대표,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첫 번째 뉴스 뭘로 갈까요?
대장동 팀 두 번째 구속.
예, 밤사이에 김만배 씨 또 남욱 변호사 구속이 됐습니다.
예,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 핵심 인물들이죠.
네.
화천대유 대주주 김만배 씨랑 천화동인 사 호 소유주 남욱 변호사가 오늘 새벽에 구속이 됐습니다.
네.
대장동 사업 핵심 인물 중에서 구속이 된 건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본부장 이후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음.
아, 혐의는 일단 배임, 그러니까 아, 개발 수익이 화천대유 쪽에 돌아가도록 짜고 쳐갖고 아, 성남도시개발공사에 육백오십억 원 이상 손해를 끼쳤다는 거고요.
네.
김만배 씨 같은 경우는 뇌물 횡령 혐의도 같이 있습니다.
뇌물, 횡령, 배임.
그렇습니다. 아, 재판부는 영장 발부 사유로 범죄 혐의가 소명되고 증거 인멸 염려가 있다 이렇게 각각 밝혔습니다.
네, 네.
아, 검찰은 이제 윗선 규명과 로비 수사에 집중할 텐데요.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사전에 사업 공모 지침서를 보고받고 결재했는지 이게 아마 쟁, 쟁점이 될 겁니다.
네.
다만 그 공사에서 전략사업실장으로 근무했던 정민용 변호사는 어제 같이 구속심사를 받았었는데 영장이 기각됐습니다.
정민용 변호사는 기각.
예.
자세한 얘기는 이제 이 부에 저희가 친절한 대기자 코너로 준비를 밤새 취재한 내용을 저희가 풀어드리긴 할 건데, 일단 김준일 대표.
예.
어, 김만배 남욱은 발부, 정민용은 기각, 운명이 엇갈렸네요.
일단 그 어제 영장실질심사를 받으러 김만배 씨가 검찰에 이제 출석 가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뭐 주어는 얘기하지 하지 않았지만 이재명 시장을 얘기하는 거죠. 최선의 행정을 하신 것, 저희는 그분의 행정 지침이나 시가 내놓은 정책에 따라 공모를 진행한 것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당시에 이렇게 예를 들면은 수, 초과 수익을 제한을 한다든지 그거 시행사에서 건설사가 빠지고 대형 금융사가 들어간다든지 이런 것들은 정책적으로 이미 이재명 시장이 판단을 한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검찰은 지금 공식적으로는 얘기를 안 하지만 이거는 정책적 판단이니까 이재명 대, 어, 후보는 기소 대상이 아니다라고 일단 뺐다가 추후에 이제 폭넓게 보고 있다라고 해명 자료까지 내놨잖아요.
음. 음흠.
그게 논란이 되니까.
네, 예.
그리고 여기에서는 우리는 지금 그분, 그분은 이제 이재명 시장을 얘기하죠.
네.
따르고 있다. 라는 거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게, 이게 지금까지 우리가 한 거는 다 정책적 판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에 빠져나가겠다라는 이제 그런 모습을 지금 전략을 보여준 거죠, 사실상.
음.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이재명 시장을 포함해서 당시 결재 라인들이 다 정책적 판단이라고 뭐 혐의가 인정이 안 돼서 예를 들면 수사 대상에서 빠져버린다라면은 김만배나 남욱도 다 같이 빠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음. 네. 아니 윗분들이 정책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우리만 배임이냐 이, 이건 거죠.
예. 예.
김만배 씨 얘기는.
그렇죠. 그렇죠. 예.
내가 그쪽이 배임이면 나도 모르겠으나 그쪽이 배임이 아니면 나는 그대로 한 건데 어떻게 내가 배임이냐.
음.
요 얘기를 하면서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남욱과 김만배가 지금 영-, 그러니까 구속이 됐다라는 얘기는 윗선으로까지 수사가 불가피하다.
음.
하겠다. 검찰을 하겠다. 이렇게 지금 봐야 되는 거예요. 그냥 전체적으로.
그렇군요.
다만 이제 정용민 같은 경우에는
정민용.
정민용.
아, 정민용 죄송합니다.
예.
<laughs> 이름이.
예, 예. <laughs>
정민용 같은 경우에는 구속이 안 됐는데 이게 혐의가 없다라는 게 아니라 도주 우려가 없다라는 걸로 이제 혀-, 됐으니까 이 정민용에 대해서도 수사가 계속 될 겁니다.
음.
그리고 특히 정민용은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한테 직접 보고했다. 이런, 음, 그러니까 본인은 부인을 했지만 그렇게 알려졌잖아요.
네. 예, 예.
그 부분이 이제 이거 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 이제 요게 한쪽에 있고 어제, 어, 그 고발사주 의혹 김웅 의원.
네, 그러니까 검, 검찰이 이렇게 이제 대장동 다루는 동안 공, 공수처가 이제 고발사주 의혹을 수사하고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그 핵심 피의자인 국민의힘 김웅 의원이 이제 열두 시간 동안 어제 자정까지 이제 조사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여전히 기억나지 않는다 이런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음흠.
그러면서도 어제 이제 그 검찰 그 법원 들어가면서 그 검찰 이제 공수처 죄송합니다. 공수처 들어가면서 기자들한테 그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제보자 조성은 씨한테 과거에 이제 녹취했던 게 나왔잖아요.
네.
고발장 초안은 저희가 만들어 보내겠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 저희가 어, 아, 나는 기억나지 않지만 검찰을 말하는, 말했던 건 아닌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 전화했던 통화 자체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저희가 검찰은 아닐 거다.
네. 네. 근데 뭐 기억은 안 나는데 검찰은 아닌 것 같아요. 요 말이 제 상식적으로는 좀 이해가 잘 안 가는데 요게 앞으로 이 수사가 어떻게 흘러갈지도 좀 앞으로 좀 계속 어, 지켜봐야겠습니다.
어. 손준성 검사는 철저히 비공개로 싹 들어갔다가 조사받던 데 비해서 김웅 의원은 걸어서 어제는 카메라 앞에서 굉장히 긴 이야기도 하면서 이렇게 들어간 게 인상적이었어요.
네, 자신을 한참 동안 변호를 했습니다. 근데 뭐 기억나지 않는다고 대부분 얘기를 했고요.
예, 예. 그 뭐 김웅 의원 일단 조사를 열두 시간 받았고 그 내용들이 더 나오는 대로 이 내용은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으로 가죠.
흥행 대박 국민의힘.
국민의힘 경선 오늘이 목요일이죠. 그러니까 오늘까지 투표와 여론조사 진행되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모바일 당원 투표는 이제 끝났는데 이거 못한 당원들 대상으로 이제 에이아르에스 투표가 계속 진행 중인 거거든요.
네.
이거 어제까지 다 합하면 투표율이 지금 육십일 점 사육 퍼센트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육십일 점 사육 퍼센트 어제까지?
예, 그렇습니다. 어제 오후 다섯 시까지였고요.
와.
이게 이제 오늘 전화가 세 번 더 걸린다고 하는데 아, 최종 투표율은 아마 육십오 퍼센트 안팎이 될 전망입니다.
어우, 상당하네요.
요거 이제 해갖고 당원표 오십 퍼센트 그리고 어제부터 오늘까지 또 동시에 이뤄지고 있는 아, 여론조사를 또 오십 퍼센트 반영해갖고 본선에 나, 나갈 후보 최종 한 명을 내일 발표합니다.
네네. 네.
근데 이렇게 투표율 높은 걸로 각 캠프에서는 저마다 이제 우리 편이 유리한 거다 이렇게 상반되게 해석을 하고 있거든요.
음. 네.
논리만 간단하게 좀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윤석열 후보가 유리하다는 그쪽은 예, 젊은 당원들은 이미 모바일 투표로 다 했고 지금 에이아르에스로 추가되는 표는 스마트폰을 어려워하시는 어르신들 표다.
자, 윤석열 후보의 논리. 어.
근데 고령층은 윤석열 후보가 그 지지자가 더 많다.
아.
요거, 요 논리거든요. 요건 간단한데 그쪽은 이제 윤석열 후보가 유리하다는 이른바 조직표, 요게 투표율 사십 퍼센트 정도까지만 작용을 한다더라고요.
아하. 홍준표 후보 측은요?
그 이상, 그 넘어서부터는 자, 어떤 이렇게 자유투표 양상이어서 여론조사랑 좀 비슷해진다.
음. 아, 당심도 민심 따라간다. 근데 민심은 여론조사 아니냐?
그렇습니다.
이게 홍준표 후보 측 논리.
여론조사는 내가 앞서니 아, 요것도 우리가 좀 유리할 수 있다 이런 논리고요. 또 하나가 있는 게 더 많은 사람이 투표를 할수록 당원 투표는 이제 한 표의 가치가 줄어듭니다. 이게 뭔 말이냐면 당원 투표를 지금 삼십칠만 명 정도가 할 것 같거든요.
음. 네.
근데 반면 여론조사는 샘플이 육천 명입니다.
아.
이걸 이제 오 대 오로 반영하니까 여론조사 한 표가 거의 당원 육십 표 정도 가치를 갖게 되거든요.
아하.
근데 당원 투표 수가 많아지면 그럴수록 여론조사 한 표가 이제 당원 표에 비해서 가치가 더 높아지는 겁니다.
어. 어, 과학이네요, <laughs> 이거. 어렵네요. 예, 저희가 이 후보들 쭉 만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번 주 내내 뭐 홍준표 후보, 유승민 후보는 이미 나왔고 오늘 원희룡 후보 나오시고요. 그다음에 윤석열 캠프의 권, 좌장격이죠. 권성동 의원 오늘 출연하는데 그 판세 한번 얘기 듣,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준일 대표, 그, 요 뭐 국민의힘 경선도 경선이고 민주당 쪽으로 가보면 이재명 후보가 어제 첫 회의를 주재하지 않았습니까?
예. 음. 예, 선대위 회의를 했죠.
그렇죠. 첫 회의 주재를 했는데 재난지원금 얘기 굉장히 적극적으로 얘기했거든요.
예. 예. 기...
그런데 김부겸 총리 어제 저랑 인터뷰를 하면서 사실 코로나 위드 코로나로 인터뷰를 하다가 이 국무총리가 나오셨으니까 정부의 높은 분이 나오셨으니까 제가 재난지원금은 어떻게 생각하시는가를 끝에 하나 물었어요.
음. 음.
근데 김부겸 총리가 솔직히 제가 느낀 건 아, 작심하듯이 이분이 말씀하시는구나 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예.
뭐라고 말씀을 했냐면 이 주머니 뒤, 저 주머니 뒤져가지고 마련할 수 있는 게 아니지 않느냐. 여력이 없다. 이것은 굉장히 강한 어조로. 아니나 다를까 어제 하루 종일 화제가 됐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어, 이, 지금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어제 선대위 회의에서 여러 가지 얘기했습니다. 부동산 뭐, 뭐 이를테면은 뭐 다 환수하겠다, 국민 환수제 뭐 이런 것까지 얘기했는데 가장 주목을 받은 거는 이거죠. 그러니까 전국민 재난지원금. 그러니까 지금 한국이 가계부채가 세계적으로 높은 거는 정부가 돈을 안 풀어서 그렇다. 그러니까 국가부채도 중요하지만은 가계부채 줄이려면은 돈 풀어야 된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면서 다만 이제 빚을 늘리자는 뜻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네.
근데 현실적으로 지금 국가 부채를 늘리지 않고 그러니까 예산을 지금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좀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 올해는 일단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봐야 되고 남은 예산이 거의 없으니까요 지금.
음.
그럼 내년에 해야 되는데 추가 경정을 더 편성을 하거나 아니면은 본 예산에서 뭐 이거를 지원해야 된다라는 건데 적은 돈이 아니거든요.
네.
그리고 여야가 합의를 볼 수가 있느냐. 그러니까 김부겸 총리도 이런저런 뭐 상황을 다 고려를 해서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해는 안 되고 내년에도 이거 대선 전에 해야지 만약에 뭐 효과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만약에 그렇다라고 본다라면.
음, 음.
근데 그렇게 하면은 어 뭐 이렇게 정부 여, 정부가 여당 편든다 이런 욕도 먹을 수가 있고 현실적으로 여야 합의도 어렵고 이런 거를 이제 김부겸 총리는 말씀하신 것 같고 근데 끝까지 지금 추진하겠다라는 거거든요.
음. 네, 네.
이재명 후보는 그러면 당 그러니까 정간 약간 파열음이 날 수도 있겠다 이것 때문에.
근데 이제 두 분 다 뭐 정치를 워낙 잘하는 분이니까 제가 질문드립니다만 이 당정 간에 약간 다른 노선, 차별화가 된 모습을 보이는 게 이재명 후보에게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닌 거 아니에요? 전략적인 대선 전략적으로 봤을 때? 어때요?
그래도 어쨌든 그 성과를 내려면 뭐 이재명 후보가 물론 지금 본인이 대선 후보로서 어느 이렇게 당의 주도권을 잡고 있다고는 하지만 재난지원금 실제로 하려면 이제 국회 예산을 통과해야 되고 또 정부가 기획재정부 그걸 이제 아, 지원을 해줘야 되는 상황인 건데 그게 지금 뭐 엇박자가 나고 있, 나고 있는 상황인 거거든요.
예. 음. 지원을 해야 되고. 예, 예. 아까 차별화도 차별화 뭐의 의미는 있겠지만 이 경우는 좀 다르다.
근데 차별화를 하려면 성과를 내야 차별화가 또 이제 네.
재난지원금은. 아, 마지막은 성과가 나야.
예, 그래야겠죠.
음.
근데 이제 재난지원금 추진한다는 거, 거를 이제 후보가 지난주 금요일에 말했는데 그 전까지 당에서도 이걸 몰랐다고 지금 그, 그 발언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네.
근데 좀 의아한 게 저는 그 요 얘기가 그러니까 이번, 이번 국회에서 재난지원금을 하겠다라고 이재명 후보 쪽에서 이제 추진한다라는 걸 그게 제 귀에 들린 것도 그보다 며칠 전이었어요.
음.
근데 이제 아마 이제 선대위가 꾸려지기 전이니까 아마 그런 어떤 의사 어떤 결정 과정에 좀 문제가 있었지 않나 싶은데 이제 선대위 꾸리고 했으니까 그 어떤 의사 결정 과정에도 한번 좀, 어, 제대로 점검을 민주당에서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요. 어제 민주당 선대위 그 첫 회의 설훈 공동선대위원장의 발언도 화제였어요.
예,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후보들이 지금 보면은 다 고만고만하게 약점이 있고 강점이 있다. 이건 뭐 이재명 후보도 포함한 거고 면전에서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laughs> 고만고만하다라고. 그러면서 세 가지가 중요한데 진실한 대통령 첫 번째, 두 번째는 추진력, 세 번째는 지혜롭게 국정 운영.
예, 예. 음.
이거를 다 잘하는 사람은 별로 없으니까 그중에서 어, 판단의 기준이 사람마다 다를 거고 우리는 뭐 최선을 다해야 된다 이런 건데 면전에서 고만고만하고 약점이 있고 뭐 첫 번째 진실한 대통령 얘기를 했는데 어느 거가 해당이 안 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일종의 이제 디스를 하, 한 거예요.
음. 음, 음. 네. 어.
그래서 아직도 앙금이 좀 남아 있, 있겠, 있을 수도 있겠구나 아니면 쓴소리를 한 거다 뭐 이렇게 보여지고요.
아.
그리고 바로 지금 남미로 이 주간 출장 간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예, 중남미 그 포럼 해외 출장에 잡혀 있어서 이거에 대해서 추가 <laughs> 확산에 대한 좀 차단을 하고 바로 이제 나가시는 거 아닌가.
음. 어, 고만고만하지 않느냐. 그 기자들이 쫓아갔을 거 아니에요. 그 회의 끝나고 나서. 그때 뭐라고 했는지 혹시 나온 게 있습니까? 뭐라고 설훈 위원장이 답했는지 혹시 나온 게 있어요?
기억이 안 나네요. 예, 없었던 것
그래요? 특별히
특별히 예, 나온 게
같은데.
없어요.
예, 예.
없어서 지금 그냥 말을 그냥 좀 닫은 것 같아요.
아, 출장 간다 나는. 음.
그 다음에는.
예.
예.
자, 경선 후에 원팀에 대한 뭐 이야기들이 막 그래도 그래도 된다. 원팀 뭐 매머드급 저 선대위 꾸리고 된다 하는 와중에 또 설훈 위원장이 이런 막 이야기를 남겨서 어제 하루 종일 좀 파장이 있긴 있었습니다. 그다음으로 가죠.
아, 요소수 이러다간 다 멈춰.
<laughs> 가끔 노래를 좀 이렇게 부르시는 게 좀 장-, 당황스럽습니다만 그만큼 요소수 이야기가 지금 강조할 만하긴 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네.
심각해요.
지금 이제 오징어 게임 성대모사를 한 거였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아, 예.
네. 그러니까 아, 요소수 경유차에서 나오는 매연을 줄여주는 물질인데요. 이천십오 년 일월 이후에 나온 경유차 상당수가 요걸 넣어야 이제 운행이 가능한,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이 요소수의 원료인 차량용 요소의 구십칠 퍼센트를 중국에 의존하고 있거든요.
음. 네네.
근데 중국이 이 요소의 원료가 되는 석탄 부족 사태를 겪으면서 아, 요소의 수출 제한을 걸고, 아, 걸었고, 아, 그러면서 지금 우리나라 전국 곳곳에서 요소수 품귀 현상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음.
근데 문제는 화물업인데요.
음. 네.
지금 요소수 없이는 운행이 불가능한 화물차와 장비가 전국에 육십만 대 정도로 추산이 됩니다.
아이고.
만약에 화물 운행이 어려워지면 말씀대로 이러다가 다 멈추면, 어, 물류 마비의 피해는 유통업 등으로까지, 아, 크게 확산할 우려가 있습니다.
예. 이게 우리나라뿐 아니라 세계가 지금 다 요소수 난리라면서요.
예, 조금 설명을 드리면은 요소, <clears throat> 요소는 비료로도 쓰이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요소를 섞어서 만든 물이 요소수예요. 여기에서 그래서 이 뭐지, 이 디젤차에서 좀 엔진에서 많이 그 뭐 오염물질이 나오는 거를 중화시켜 주는 건데, 이게 지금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이게 이거를 좀 잠시 중단을 할 수는 있습니다.
음.
무슨 얘기냐면은 엔진이 정지가 되는데 그거는 소프트웨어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요소수라는 게 환경 오염을 줄이기 위한 장치지 사실 이 자동차가 달리는 것 자체의 문제는 아닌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차의 소프트웨어에 이걸 요소수를 넣지 않으면은 이게 중단되도록 한 거기 때문에 환경을 위해, 그러니까 정말 없으면은 잠시 이 소프트웨어 빨리 업데이트 해가지고 요소수 안 넣어도 달릴 수 있게는 하면은, 근데
기능적인 문제는. 그, 예. 환경을 위해. 음.
어,
환경 오염 물질이 많이 나오는 것 뿐이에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최악의 상황에는 그것도 좀 고려를 하고 있나 보군요, 그러면.
예, 예. 그 우리나라의 디젤차가 이백십오만 대가 있는데요. 이 요소수를 이천십일 년까지 한국이 생산을 했는데 중국하고 가격 경쟁이 아, 이제 안 되니까 다 중단이 된 거에서 요소를 중국에서 구십칠 퍼센트를 수입을 합니다.
네네. 음.
그러니까 완전히 중국 공급망이 중간, 그러니까 이 글로벌 경쟁 시대에 공급망을 다변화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아. 음.
중국도 지금 호주 석탄이 안 들어오면서 석탄 부족하니까 석탄 중단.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연쇄적으로 이게 다 지금 그렇게 되면서 전 세계가 요소 부족에 지금 비료까지 다 부족한 상황, 이렇게 지금 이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듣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는 청취자 여러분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트위터, 페이스북, 레인보우 게시판, 그리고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유료 문자, 샵 일이일이, 우물정 일이일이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 여러분과 함께 만듭니다.